때로는 2, 3분만 기다리면 아이디어가 술술 나와서 전등을 켜고 떠오른 아이디어를 글로 적습니다. 물론 한두 시간 기다려도 소득이 없는 때도 있지만 성공 확률이 대충 85% 정도 된다고 해요.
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이거 좀 무시무시한데 게이츠 박사를 따라 들어간 곳은 특수하게 제작한 방이었습니다. 방음장치까지 해놓고 모든 빛과 소리가 차단되도록 만든 공간이었죠. 면적은 10제곱미터도 안 됐을 겁니다. 지금 한 3평 정도? 작은 나무 테이블이 놓여있고 그 위에는 손으로 누르는 스위치 버튼과 전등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여기 뭐하는 곳이지? 좀 무시무시합니다. 책상 앞에 작은 의자를 뒀고 종이와 연필도 많이 가져다 놓았더군요. 실험실인가? 고문하는 곳인가? 라마 한 마리 가져다 놓고 야, 너 뭐 처먹었어? 뭐 몰래 먹었어? 이런 식으로 괴롭히는 거 아닙니까? 여기 어떤 곳인지 이제 나오네요. 게이츠 박사는 어떤 기계 설계를 완성하고 싶을 때나 특허품을 개발하고 싶을 때 이해가 안 되는 문제를 풀 때 이 방에 들어온다고 했습니다. 문제의 아는 요소에 정신을 집중하고 자신이 알지 못한 해답을 내놓으라고 잠재의식이 요구를 한다고요. 그런 다음 전등을 끄고 결과가 나오길 기다립니다. 자, 지금 이 책이 뭐냐면 나폴레온 힐, 자기개발계의 어떻게 보면은 시조새, 창시자, 대가 뭐 이런 분이신데, 이분이 철강왕 카네기의 도움을 받아서 성공한 사람들, 그 당시에 500명 이상의 최고로 성공한 사람들의 비결을 이제 인터뷰를 직접 한 거예요. 그 중에 이제 한 분이었나 봐요. 여기 나오는 게이츠 박사라는 게 어떤 분이냐면 이분이 가진 특허권이, 야, 이거 몰랐네, 에디슨보다 훨씬 많다는 겁니다. 아니, 저는 에디슨이 발명왕 특허왕이라고 생각했는데 토머스 에디슨 선생만큼 대중이 유명하지 않다 뿐이라는 건데요. 집중할 수밖에 없는 이런 공간에 들어간 다음에 때로는 2, 3분만 기다리면 아이디어가 술술 나와서 전등을 켜고 떠오른 아이디어를 글로 적습니다. 물론 한두 시간 기다려도 소득이 없는 때도 있지만 성공 확률이 대충 85% 정도 된다고 해요. 한 번은 3시간 동안 글을 쓰고 노트를 보니 근 10년을 연구했어도 해결하지 못한 실험 문제에 답이 적혀 있었던 적도 있었답니다. 이거 완전 노다지네요. 그 방이 금광이나 다름이 없네요. 실제로 이분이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워싱턴 특허국에 들러서 특허품들을 정리한 문서를 살펴보고 그 중에 이론상으로만 그럴싸하고 실험하면 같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 것도 있다는 건데요. 그런 어떤 특허품이 보이면 조용한 방으로 들어가서 아직 모르는 요소들의 정신을 집중합니다. 방에서 나왔을 때는 문제의 해답을 찾아서 특허품을 개선한 뒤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개발한 특허품이 250개가 넘는다는 겁니다. 게이츠 박사는 제가 아는 그 누구보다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것에 집중하고 무한한 지성이 해답을 줄 때까지 정신을 흐트러뜨리지 않는, 그는 그게 가능하고 실제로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알았던 겁니다. 지금 아마 여러분 많은 문제점과 맞닥뜨리고 있을 거예요. 연구를 하건 아니면 장사를 하건 어떻게 하면은 이 물건을 더 잘 팔 수 있을까? 내가 식당을 열었는데 어떻게 더 맛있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어떤 고민들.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안 풀리는 문제가 있거나 해요. 여러분 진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어떠한 방해도 받지 않은 여러분들만의 공간으로 간 다음에, 진짜 여기 나왔잖아요. 빛과 소리마저도 차단될 정도로 아무것도 없어. 종이랑 연필밖에 없어. 그리고 실제 여기 말씀드린 대로 문제의 아는 요소에 정신을 집중하고, 예를 들어 수학 문제를 푼다고 하면은 아는 요소, 주어진 어떤 조건들이죠. 거기에 집중을 하고 몇 분간만이라도 거기에 몰입을 한번 해보세요. 이분은 엄청난 박사님이시고 경험이 많으니까 때론 2, 3분 만에 아이디어가 나오기도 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충분히 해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스스로는 그렇게 느낍니다. 아, 난 굉장히 몰입했고 공부에만 집중을 했고. 근데 여러분 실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공부를 안 해요. 안 한단 말이야. 지금 책상에만 앉아 있어요. 그리고 뭔 생각하냐? 별의별 생각을 다 합니다. 날씨가 좀 따뜻하네. 개구리 나오는 거 아니야? 개구리 뒷다리는 언제 나오지? 그럼 올챙이 뒷다리는? 올챙이 한 마리가 개울가에 꼬물꼬물 춤을 추다. 앞다리가 쏙, 뒷다리가 쏙, 꼬물꼬물 강성태 됐네. 이런 노래나 부르고 있어요. 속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뭐 시도 때도 없이 메시지 오면은 전부 다 답해줍니다. 아니 무슨 스팸까지 다 일일이 다 읽어봐요. 실제로는 100% 집중하는 그 시간이 5분도 안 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분도 보세요. 3시간 동안 이렇게 몰입을 했는데 글을 쓰면서 10년 동안 연구했어도 해결하지 못한 실험에 대한 답을 찾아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공부를 한 시간이 뭐 몇 년 되잖아요. 단 한 시간도 100% 완전 몰입을 해본 적이 없는 경우가 있다고요. 한 시간 동안 정말 완벽하게 몰입하는 경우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니거든요. 짧게라도 이렇게 집중을 여러분들이 꼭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게이츠 박사분이 그야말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토머스 에디슨보다 훨씬 많은 특허권을 가지게 된 어찌 보면 단 하나의 비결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많은 이제 성공한 사람 인터뷰를 하셨지 않습니까? 그 중에 한 분이 또 방금도 이야기 나온 에디슨 이분이 나옵니다. 이 나폴레온 힐 이 저자분께서 직접 찾아가서 물어보셨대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에디슨은 청각장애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 물어봤는데 청각장애가 이런 발명을 하거나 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냐고 그랬더니 대답이 이랬다는 겁니다. 아니요, 그보다는 축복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내면의 소리를 듣는 법을 배웠으니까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렇죠. 내가 어떤 문제점이 있거나 부족함이 있다 그러면은 그 때문에 난 안 될 거야, 못 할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는데, 이분 오히려 그 덕분에 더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청각장애가 있었기에 청력으로 들을 수 있는 범위 밖에 귀를 기울이고 외부에 존재하는 지식의 원천에 더 강한 힘으로 다가갈 수 있었다는 거죠. 사람이 성공하는 정도는 장애물과 실패를 마주했을 때 극복하는 정도와 거의 오차 없이 정비례했습니다. 라고 이 저자분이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어찌 보면 귀가 잘 안 들리니까 그 때문에 더 이제 집중을 내가 의도적으로 더 노력을 하고 더 몰입을 했다, 이런 이야기가 될 텐데요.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렇게 내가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서 온전히 몰입하는 그런 기회를 가져보자는 것과, 그리고 문제가 여러분들 한 번에 안 풀리죠. 한 번에 안 풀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포기해야 됩니까?
그러면 이제 라마 되는 거예요. 하나만을 가지고 끈질기게 고민하는 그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에디슨 선생은 전 세계 천재라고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를 천재로 만든 가장 큰 요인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파악한 후에, 이거 중요합니다. 문제를 딱 정의를 내리는 거예요. 이걸 내가 해결해야겠다. 정확하게 정한 다음에 원하는 바를 이룰 때까지 거기에 정신을 전부 집중하는 능력이었다는 겁니다. 그것만 있으면 돼요. 진짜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우리가 모든 성공하는 비결이 이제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죠. 내가 집중할 걸 이제 정한 다음에, 즉 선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모든 걸 이제 쏟아붓는, 꿈이 중요하다, 꿈을 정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도 사실은 이 때문이죠. 이루고 싶은 바를 확실하게 정한 다음에 그래 이제 거기에 집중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여기에 관련된 많은 어떤 성공한 사람들의 일화가 나옵니다. 이번엔 또 누굴 찾아갔냐면, 와, 이분 진짜 대단한 분이에요. 진짜 역사상에 나오는 인물들을 직접 찾아가서 인터뷰를 했어요. 한 번은 헨리 포드 회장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에서 포드 창업하신 분 아시죠? 분업을 통한 대량 생산의 시대를 만든 그분이시죠. 인터뷰할 때 질문 이렇게 던졌대요. 살면서 간절히 원했지만 얻지 못한 것이 있냐고 물었답니다. 여러분, 얻지 못한 거 뭐 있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외모 얻고 싶어도 얻을 수가 없네요. 이렇게 라마로 태어난 걸 어떡합니까? 포드 회장은 무심하게 씩 웃으면서 딱 한 번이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딱 한 번. 한 번 빼고는 다 이뤘다는 겁니다. 그게 뭐였냐면 같은 고등학교에 다녔던 빨간머리 소녀와 결혼을 하고 싶었지만 다른 남자에게 빼앗겼지. 하지만 지나보니 차라리 잘된 일이었어 라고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끈질기게 내 문제점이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바가 있으면은 물고 늘어지고 거기에 몰입을 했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하나에 포기하지 않고 몰입을 했다는 겁니다. 이 나폴레온 힐 이 저자분께서 다시 물었다고 해요. 포드 회장께 그러면 항상 어려움 없이 원하는 것을 가지신 거냐 라고 했더니 대답이 아니요. 그게 가능한 사람이 과연 있을까 싶네요 라고 말하고, 이 마지막 문장을 여러분 한번 들어보세요. 제게 어려움은 더 강해지는 수단일 뿐입니다. 어려움에 굴복하지 않을 때마다 다음에 같은 상황에 부딪히면 더 강해져 있었어요. 자, 여러분, 솔직히 이런 말씀을 드리면 와닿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다들 많이 힘드세요. 제 유튜브 채널에 찾아오시는 분들, 고민이 없는 분들은 사실 찾아올 일이 없을지도 모릅니다. 공부가 잘 안 돼서 좀 동기부여 받으려고, 아니면 멘토링 받으려고, 상담 한번 받아보려고, 강성태한테 할 수 있다 이 얘기 한번 들어보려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러니까 다들 좀 부족함 아니면 어려움 처하셔 있을 텐데, 제가 지금까지 많은 책 방송을 했는데 항상 이런 이야기들이 꼭 있었던 것 같아요. 어려움이 곧 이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 힘든 거에만 집중하면, 아, 나 운이 왜 이렇게 나빠, 왜 난 이런 나라에 태어나서 이런 부모님 밑에서 이런 상황에 처한 걸까, 그런 생각에 빠져들면 진짜 끝도 없거든요. 더 불행해지고 더 의기소침해지고 더 안 좋은 일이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실력이 늘고 더 훌륭한 사람이 되고 공부 한번 볼까요? 수학 문제를 푸는데 어려운 문제를 도전하지 않으면 어떻게 실력이 오릅니까? 방법이 있어요? 없습니다. 여러분 의도적으로라도 좀 더 난이도 있는 문제에 도전을 해서 고민 고민 끝에 여러분들 해결책을 찾고, 만약에 이게 너무 어렵다 그러면 살짝 낮춰가지고 도전을 해보고 한 1cm라도 조금 발전하고, 그렇게 차곡차곡 쌓이는 게 결국 성공한 사람은 다 그런 방법으로 갔어요. 도전을 잘 안 한다고 한다면 수학 실력이 나아질 수 있습니까? 수학 공부뿐만 아니라 인생이 그렇죠.
다 쉬워 보이는 것만 내고 도전을 한다면은 여러분 발전이 있겠습니까? 발전하지 못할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 너무나 힘들고 하겠지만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이게 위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이 책의 저자인 나폴레온 힐이 포드 회장께 인터뷰를 하면서 들었던 이야기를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제게 어려움은 더 강해지는 수단일 뿐입니다. 어려움에 굴복하지 않을 때마다 다음에 같은 상황에 부딪히면 저는 더 강해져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분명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은 계속 계속 강해질 것이고 언젠가는 마침내는 여러분들 꿈에 반드시 분명히 확실히 도달해 있을 겁니다. 전 항상 여러분들을 믿으니까요.